뉴스파이팅 배승희입니다. 사 부 시작합니다. 목요일 여의도 레이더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새로운 분 모셨습니다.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여론조사 시장을 좀 저희가 알아보고 있었는데 아,
<laughs>
네.
여론조사에서 또 이렇게 활약을 많이 하신다고요.
네. 아, 저기도 많이 해요. <laughs> 이 배 소장님도.
그렇습니까?
저도 뭐 밥을 많이 먹죠, 저는.
예. 아, 여론조사
<laughs>
네네.
시장에서 이렇게 또 두 분이 예, 활약을 하시는데
네네.
네.
저도 좀 얻어먹을 게 있을까요?
있죠.
아, 그래요?
지분 맞교환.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레이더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법사위를 단독 소집해서 해병대원 특검법 상정하는 등 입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보이콧을 하겠다 이런 방침이지만 사실 국민의힘은 뚜렷한 대응책을 내놓지도 못하고 있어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저는 이런 상황이 쳇바퀴 돌듯 계속 돌아갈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는 지금 어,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도 포함이 일부 되어 있기는 했지만 어, 윤석열 국정 운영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국정 운영에 또 비판하는 또, 어, 세력들이 이제 장외 집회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도 어, 거부권을 또 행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또 확인하는 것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그렇죠.
음. 네. 제이 요구. 예.
제이 요구가 어, 이것이 무슨 대통령의 국정 농단이나 파장이나 그 상황은 아니거든요.
음. 네.
물론 이제 결과로서 그렇게 될 수는 있죠. 그러니까 거부권 행사 자체는 합법적인 대통령의 권한이에요.
제이 요구.
그러니까 제요구.
예.
그러면은 이제 지금 법사위원회와 또 국회의장까지 사실상 민주당이죠. 국회의장은 뭐 당적을 이탈하고는 했다, 이탈하고는, 이탈했다고는 하나.
어, 그렇죠. 예.
그러다가 지금 과방위원장, 과학기술, 방송통신, 정보위원장까지 어, 민주, 야당에서 이제 민주당에서 가져간 상황이기 때문에 방송 삼 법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예.
계속해서 이런 상황이 이어질 거예요.
예.
그렇다면 아무런 해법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절충을 해야 된다든지 대통령의 그럼 거부권 행사를 안 할 것이냐, 그건 또 계속 할 수밖에 없을 테고.
해법이 안 보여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민생 법안은 계속 뒤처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왜냐하면 대치 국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 남북관계라든지 대외 변수가 아주 불확실한 상태에서 이런 정치권의 소용돌이에 이 데미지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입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지금 헌정사상 최초의 여당이 개헌도 개-, 보이콧하고 지금 상임위도 보이콧하는 상황이거든요.
여당. 네.
예, 여당이 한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고요.
여당. 네.
그리고 그 국회의원들도 지금 세비라는 월급 급여를 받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지금 사무실에 안 들어가겠다는 건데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하고요.
아, 여당. 아.
예, 그리고 지금 장관도 불출석을 했어요. 지금 여저, 여야, 여당과 정부가 지금 이 사-, 국회를 보이콧한다는 건 굉장히 좀 심각하고 거부권을 지금 그래서 대체안으로 거부권, 대통령 거부권을 요구하겠다, 예, 제의를 요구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대통령이 지금도 그 거부권을 행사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계속 요구하겠다라고 하면 이게 진짜 기네스북에 오를 일이다.
네. 제이 요구. 예. 음. 근데 이게 뭐 여당만 탓할 이유가 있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법사위, 운영위, 과방위 전부 이 다 좋은 거 민주당에서 그러더라고요. 줄 때 받아가라.
그 어떻게 합니까?
이런 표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받아야죠. 총선 민인데 어떡하겠어요. 그리고 묘책을 내놔야 돼요.
아, 예. 음.
지금 이 채해병 특검 같은 거는 빨리 처리해서 이 통신기록 문제 때문에 이런 건 빨리 해서 바-, 처리해주고 또 그 여당이 추구해야 되는 법안들은 또 이렇게 좀 교-, 저기를 하는 거죠.
음.
서로 빨리 처리하자 이렇게.
네.
예.
아하, 그래요.
그러니까 절충과 어, 또 협치라는 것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런데 이제 물론 여당의 여당에서의 어, 지금 태도에 대해서도 지적을 받아야 될 부분이지만 저는 방금 전에 배 진행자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laughs> 네. 음. 네.
왜냐하면 그냥 이게 어떤 정치적인 성향을 따라서 그냥 제가 지금 이 관련된 이 직책명입니다.
네. 예.
불러주면 민주당이 지금 이른바 빅파이브라고 하는 국회의장, 부의장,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 또 과방위원장.
네.
국민의힘은 빅파이브 중에서 두 명인 국회 부의장 중 한 명, 그거 하나만 남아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사실상 법사위원장까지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패스트트랙도 무용지물입니다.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적어도 예결위원장도 지금 민주당이 가져간 상태고요.
예.
해수위원장도 가져간 상태고. 그래서 저는 이전에 그러니까 자꾸 전두환 때 이야기를 해요.
음.
전두환 정권, 정권 때도 여당이 그때 다 가져가지 않았느냐.
음, 네. 예. 아, 예.
그때를 비교를 하는 거는 전부 또 이제 미국을 이야기해요.
<laughs> 이게 좀 이상하네요. 네.
미국도 다 가져가지 않냐.
예. 아.
그럼 우리나라가 미국이라 해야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게 견제와 균형이라고 따진다면 결국 과연 유권자들의 민의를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민의에서 이제 백칠십오 석이 더불어민주연합과 합해서 민주당이었는데 그럼 민주당 마음대로 다 하라는 게 유권자들의 민의였을까.
그래요. 예. 네.
정말 협치를 해서 민생 쪽에 더 치중을 해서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오히려 민주당이 힘이 실리겠죠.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도 민주당이 오히려 어, 총선 결과를 그냥 좀 과해석한다면 또 과대 해석을 한다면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텐데 민주당이 그러지 않는구나.
네.
오히려 민주당이 어, 국민의힘인 여당보다도 민의를 잘 파악하면서 견제와 균형이라고 하는 그 노력을 더 하고 있다.
네.
그렇게 평가를 하겠죠. 그게 이제 지지율로도 어, 어, 연결이 될 텐데 그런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은 일곱 개 상임위원장을 수락을 해야 돼요, 여당이. 예.
근데 좀 특이한 거는 야당이 밤에 <laughs> 이걸 했다는 게 여당도 아니고 그런 점도 좀 재밌는 포인트 아닙니까?
네. 음.
그러니까 여, 야당의 경우에는 어, 국회법에 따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국회법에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거는 일정상의 이야기를 한 거지 국회법에서 야당이 다수당이 그러면 다 가져가야 된다라고 한 명시된 건 없어요.
그렇죠? 그렇게 말입니다.
예.
이게 그 여론조사도 하나 나온 게 있더라고요.
예.
이게 제가 안 쓰려고 그랬는데.
아, 아, 읽으시면 또 제가 다 읽어드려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근데 어쨌든 그 국회법대로 하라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앞으로도 계속될 거니까요. 이재명 대표 얘기인데요. 이재명 대표가 대북송금 의혹으로 추가 기소되면서 최대 주 사 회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검찰은 이재명 대표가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대북송금 과정을 보고받아서 인지하고 있다. 최종 결재권자였다. 이렇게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이 부분에 보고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판단을 안 했어요. 이번에 일 심 재판부가.
네.
그리고 어, 그 진행자님께서도 변호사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게 주, 이게 지금 한 다섯 개가 기소된 상황이거든요.
네.
음, 얼마나 그게 스트레스, 심리적인 압박 이런 게 많을지 지금 추측이 예상이 되는데, 근데 다만 이게 지금 야당 대표 죽이기 차원으로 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 반응이 중요한데 일단 엉터리 그리고 사건 조작 의혹을 언급했어요.
음. 네. 네. 예.
그 유튜브 그 자기 채널 커뮤니티 쪽에다 그렇게 언급을 하셨고, 그다음에 이제 한 영상을 첨부를 했거든요.
예. 음.
대북 송금 핵심 증인이 금품 매수를 당한 정황이 포착됐다라는 그 언론사 보도 영상을 같이 첨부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과연 재판부나 이런 쪽에서 잘 판단하실 자료를 보실 건지.
음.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창작 수준이 떨어졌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면서 결연하게 대처해 나가겠다 이런 입장을 보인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어떻습니까?
저는 뭐 재판을 받을, 받으면 될 일인 거죠.
네.
그리고 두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이화영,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이 판결에 따라서 그 임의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임의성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자발성이에요.
음.
강압에 의해서 답변을 낸 것이 아니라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가 검찰 수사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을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 일 심 판결에서 법원이 인정을 한 겁니다.
네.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아무런 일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그 당시 경기지사가 아니었다면은 아무런 일이 없겠죠. 그런데 그러면은 평화부지사를 누가 임명을 한 것이며, 아니 저는 재판의 결과가 어떨 것이라는 것을 제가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그 혐의가 어, 전혀 관련성이 없다면은 재판을 받아서 그 무혐의를 입증을 하면 될 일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지금 김동연 경기지사도 민주당 소속이잖아요.
그렇죠. 어. 음. 아. 예. 네.
김동연 지사가 이런 일이 있나요?
아.
근데 경기도는 압수수색을 엄청나게 많이 당했어요.
김동연,
네.
그러니까 경기도가 저는 이런 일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고, 또 이재명 대표는 지금 다수당의 대표이기도 하고 지난 대선에 출마한 또 유력 정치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경기지사 때 일이면은 경기지사 때 이재명 대표 개인의 일 아닌가요?
음. 네. 예. <clears throat> 네. 네.
또 대장동과 관련된 일이면은 성남시장일 때 이재명 대표의 개인의 일 아닌가요?
예, 그렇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어, 이은영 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민주당에서 대변인이나 의원이 이렇게 뭐 이거는 문제가 있다 또는 어떻다 저떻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과연 공당으로서 맞는 일인지를 모르겠어요.
음. 아. 예. 아, 개인의 일을 당 차원에서 하는 게 맞느냐?
네.
아니, 대표기 때문에 이제 방어를 해야죠.
네.
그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 수사기관이 증거를 조작하는 사안이 이번 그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여러 가지 그 사건에서 제일 핵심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점은 수사기관이 과연 증거를 조작하는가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요. 예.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에서도 지금 방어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실제 저희는 그런 생각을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일이 만약에 정치인에 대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면 굉장히 억울할 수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법과 검찰, 뭐 재판부나 그 예방 조치 같은 만약에 있다면은 예방 조치도 필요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같이 좀 봐야 된다 이번 사건들이.
네.
예.
아.
근데 분명히 구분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재명 대표가 어, 검찰을 비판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작 수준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다.
음.
또 이 사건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조금만 살펴봐도 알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얼마나 엉터리인지 매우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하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창작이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상징적인 비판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음. 아.
법은 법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이번에 임희성이 있다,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어, 대북과 관련된, 그럼 경기도 평화 전 평화부지사가 대북 송금과 관련됐다라는 것이지 일반 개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관련이 없는 일인지, 왜 평화부지사가 그렇게까지 중국에 가면서 북한과 접촉하고 한 일에 대해서 상당히 나는 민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예. 음.
왜냐하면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북한에 뭔가를 보내는 일이, 그 외에도 어, 쌀 십만 톤인가요?
네. 어, 그렇죠.
여러 가지 대북 접촉과 또 대북과 관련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이것도 저도 이제 보도를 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만 어, 지사의 이 직인까지도 지켜져 있다고 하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또 법원입니다.
음. 네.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지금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어, 법 왜곡죄를 뭐 신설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은 이건 뭐냐면 판사에 대한 압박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검찰 수사의 경우에는 정치적으로도 아주 제한적이 된다고 판단합니다만은 뭐 그런 어, 정치적인 또 발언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만 사법부에 대해서는 존중을 해야 되는 것이겠죠.
음. 아, 예.
그리고 그것이 설사 맞지 않는다도 우리 사법부 체계가 항소라는 것도 있고 또 상고라는 것도 있고, 그렇죠.
네. 삼심제.
이걸 통해서 대응을 하면 될 일이지, 이걸 마치 뭐 어, 조작을 한 것 같다, 또는 검찰이 이 준 자료만 가지고 판사가 재판을 하고 있다, 이래버리면 사법부도 다 불신되고 그러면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는 것이겠죠.
아. 네. 어떻습니까? 이 역풍의 우려는 없습니까?
그 일단 삼심제라는 그 이제 법원과 그 사법부의 판단에 대한 제도적인 것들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 과정에 대한 게 지금 굉장히 미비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국민들은 이런 절차를 거쳐서 다 재판을 받잖아요.
네. 그 과정 속에서 좀 그 사실 유전무죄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억울하면 제, 억울하면 재심도 있고.
무전유죄. 재심인데 재심 아시잖아요.
예.
통과하기 엄청 어렵잖아요.
아니, 그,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게 꼭 이재명 대표가 재판을 받을 때 이렇게 민주당에서 주장할 필요가 있느냐.
<laughs> 네, 네. 네.
그럼 나머지 국민들, 전체적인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여태까지 그 사법제도의 문제점을 왜 고치지 않았느냐 하는 일부 시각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 일반 그 서민들이 사법제도의 어떤 그 개선점을 마-, 이야기하기에는 그렇게 해서 싸우신 분들도 많은데 사실 너무 이게 개선하기가 힘들었어요.
예.
그나마 이번에 이제 이런 검찰 출신, 검사 출신 대통령이 <laughs> 됨으로써 이 사법제도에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것들을 좀 손을 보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법 왜곡제도 사실 이제 검토를 하자는 거고, 그 독일에서는 이미 이제 실시가 되고 있는 건데 독일에서도 이거를 실제 이제 판사를 압박하기 위한 거라기보다는 예방적인 조치로서 좀 더 재판을 잘하고 좀 더 증거들을 잘 들여다봐라. 그리고 특정한 어떤 하나의 증거들만 일관되게 배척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아라는 취지에서 민주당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그 이 재판부 이런 어떤 사법적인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 정말로 그 피의자가 된 사람들은 엄청나게 그 정말 약자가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검사들이 강력한 힘을 가진 검사들이나 또 판단을 하는 재판부에 대한 뭔가 좀 더 민주적인 장치들은 더 보완될 필요가 있다. 특히 인권적인 부분에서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민주당이 그런 그 조치들도 같이 지금 병행적으로 하는 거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 왜 하필 이재명 대표가 재판받을 때 하죠?
뭐 조국 대표 그쪽에 조국 혁신당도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요.
근데
<laughs> 네.
알겠, 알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나 짧게만, 짧게만요.
이거 좀 넘어갈게요. 예, 넘어가라고 자꾸 하시네요.
아, 넘어갈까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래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 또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헌법 팔십사 조 논쟁에 불을 붙이면서 이재명 대표를 겨냥했습니다. 한 전 위원장의 행보를 두고 정치권의 해석이 또 갈리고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정치권 해석을 떠나서 두 가지라고 봅니다.
네.
이재명 어, 대표를 정조준했다.
음.
이 이야기는 뭐 다른 이야기보다는 헌법 팔십사 조가 바로 어, 대통령은 재임 시에 어, 내외란죄를 제외하고는 어, 형사상 소추를 당하지 않는다.
네.
국정 안정을 위한 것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상당히 이제 국민들 자체가 그런 대통령 리더십의 불안정성 속, 불안정성 속에 놓여서, 놓여서는 안 된다는 점을 이 팔십사 조는 강조하고 있죠.
네.
저는 이 수치가 참 묘하다.
아니, 왜요? <laughs>
팔사라고 하는 것이 어, 팔사.
네.
어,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이 팔십사 퍼센트 이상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예.
도저히 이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 판결 이후에 이른바 이제 지난 총선에서 내걸었던 것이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조 심판이거든요.
예. 아, 이조 심판이었죠.
음.
도무지 이건 묵과할 수가 없다.
예.
이제는 그냥 어, 이 명분 때문에라도 국회할 수밖에 없다.
아, 나온다. 네.
저는 이 점을 강조하는 것이겠죠.
아.
또 하나는 이제 일각에서 해석을 하기에는 이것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의 어떤 화해의 제스처냐.
예. 예.
왜 그러냐면 헌법 팔십사 조라는 게 또 한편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을 기준으로 삼게 되면은 최근에 뭐 임기 단축이라든지 야권에서의 탄핵 시도에 대한 일종의 예방책 차원의 또 분석일 수도 있고 해석일 수도 있거든요.
오. 예. 음. 네. 음.
그런 점에서 또 윤석열 대통령과는 충돌하지 않으면서 이조 심판을 명분으로 해서 전대 출마하겠다.
네. 어. 예. 팔십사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 네.
<laughs> 헌법에 백 조에 있었으면 백 퍼센트인데 팔십사 조여서 팔십사 퍼센트 알겠습니다.
어, 이게 수치가 바뀔 수가 있나요?
<laughs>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 팔십사 조 언급한 것 자체가 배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조 심판론의 일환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출마, 전대 출마의 명분을 쌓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 야당의 제일 대표, 대표를 공략하는 것인데 사실 한동훈, 자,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이 법무부 장관 출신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일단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laughs> 거를 일반 시민들도 다 알고 있는 내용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간과한 채 이 if 가정을 전제로 해서 먼 훗날의 이야기를 했다.
예. 음.
근데 사실 한동훈 지금 그 비대위원장이 출, 전 비대위원장이 출, 전대 출마하면 이분도 대통령 후보를 하겠다라는 의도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이분도 지금 특검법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똑같이 적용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좀 그런 측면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배 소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윤 대통령과의 관계성이에요.
음. 그래요?
전대 출마를 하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뭐 너무 낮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초반대, 뭐 삼십 퍼센트 초반대이기 때문에 차별화 전략으로 가야지 어, 되는데 이분 지금 입장이 애매해요.
네. 네.
제일 야당 대표를 공략할 게 아니고 윤 대통령을 공략을 해야지 전대에서 당 내에서 입지가 존재감이 확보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걸 좀 짧게만 말씀드리면 계속해서 이제 한동훈 전 위원장이 등장하면 야권에서나 또 반윤석열 어, 정서가 있는 쪽에서는 계속해서 그 부분을 지적할 거예요.
예.
왜 채상병 특검법 이야기 안 하느냐, 뭐 김건희 여사 이야기 안 하느냐.
음.
저는 일절 대응을 아주 구체적으로 안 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야권이 뭐라 하든 간에 이 한동훈 전 위원장은 그냥 국민의힘과 정치권을 혁신하는 쪽으로 윤석열 대통령과는 다른 투트랙 전략으로 그런 길을 걸어갈 가능성이 오히려 더 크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 음. 근데 한동훈 법무부, 한동훈 위원장이 이 팔십사 조 논쟁을 불붙였는데 그 전제가 이재명이 대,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라는 전제예요.
대통령이 되면. <laughs> 네네네. 그렇죠.
이에 대해서 나경원 그 의원은 아, 좀 뭐랄까요? 비판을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그러니까 이 발언을 한 그 취지가 좀 불손하다. <laughs> 불손하다는 거죠.
불순하다. 예.
그리고 이제 전대 출마를 위해서 만약 이, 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내 기반이 아직 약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같이 대통령 지지율이 낮을 때는 그래도 야당 대표 공격을 해야지 좀 뭔가 존재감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했다.
음. 네.
오히려 지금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는 건가 이렇게 지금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을 지금 이야기한 거라서 아직은 정치적인 좀 하수다 <laughs> 이렇게 보여져요.
음. 아, 정치.
아니 그런 쪽이라기보다는 이쪽이겠죠.
네.
이제 나경원 의원이 이야기를 한 것은 어, 설사 만약이겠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정치는 뭐 여러 가정들이 많으니까.
아, 그럼요.
그래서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만두겠느냐. 뭐 그런 헌법 팔십사 조 때문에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인 것이고, 그런 점에서 이제 한동훈 전 위원장이 꼬집는 부분은 그거겠죠.
그렇죠. 예. 음.
최근에 민주당에서는 당헌 당규 개정까지도 해가면서 사실상 민주당이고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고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이 돼버리는 정말 일극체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 거의 뭐 일방적인 상황으로 이제 전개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경계를 더 어, 분명히 하는 차원에서의 헌법 팔십사 조를 거론했다고 봐야 되겠죠.
얘기했다. 예. 국민의힘이 그 당대표에게 권한이 집중되는 지금 현행 단일 지도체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론조사 반영 비율, 민심 반영 비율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여론조사 전문이시니까.
일단은 그 저기 그 하이브리드 그 당 체제를 이제 지금 바꾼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이 인 체제로는.
이거 아, 도입이 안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시 단일 체제로 가는 걸로 결정을 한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당 대표 만들려면은 그 룰이 제일 중요한데 전대룰 관련해서 계속 말이 나왔는데 이게 사실 민주당은 오 대 오거든요.
네. 음. 아.
민심당심은 오 대 오예요. 근데 지금 예, 국회, 국민의힘은 지금 백 퍼센트 당심이기 때문에 어, 근데 어쨌든 그 기본적으로 예전부터도 오 대 오로 민심과 당심을 맞춰가지고 룰을 보통 만들어 왔거든요.
그런가요? 예. 구 대 일 아니었나요? 예. 음, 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이 이 지지율이, 대통령 지지율이 낮은 상황에서 지금 이 비대위를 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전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민심을 반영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근데 그러면 이십 퍼센트 할 거냐 삼십 퍼센트 할 거냐, 이거는 사실 이 대 팔이나 칠 대 삼이냐 이거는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 민심에 정말 체감하게 하려면 확실하게 오 대 오로 맞춰주는 게 그래도 좀 지금의 상황에서 아 그래도 국민의힘이 민의를 수용하는구나, 당은 그래도 수용하는구나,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네. 음.
이거는 뭐 상당히 이견이 있는 거죠.
그렇습니까? 예.
왜냐하면은 어, 전당대회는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당의 행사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당원들이 중심이 돼서 어, 전당대회가 어, 열리는 것이 맞는 겁니다.
전당원 행사죠. 예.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는 당원 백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때 이제 뭐 윤심 논란이 있긴 있었죠.
예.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총선의 민의를 수렴하는 것은 국민 여론을 어느 정도 반영하는 것이 좋다는 것인데 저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예.
그 비율은 적어도 국민을 여론을 포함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를 포함하면 뭐 적절한 정도의 수준이 될 거고, 중요한 것은 당원 백 퍼센트가 됐든 국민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가 됐든 실제로 아주 유력한 인물이 전당대회 후보자로 등장하면 그 영향은 크지 않아요.
음. 그렇죠. 음. 예.
지금은 한동훈 전 위원장이 어, 등장한다면 이제 다음 주에 출마 의사를 표명한다는 이야기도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
지금 뭐
캠프가 꾸려졌다고
상, 전망이,
그래요.
하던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면 뭐 어대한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음.
어차피 대표는 한동훈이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더 혁신적인 내용이 앞으로 이제 전당대회 이후에 어떤 비전이 혁신 방안이 나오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음. 네. 그래요. 아무튼 민심 반영 비율이 높아지면 안철수 의원도 좀 이 전, 전대 룰 변경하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안철수 의원도 사실 민심 쪽에서는 좀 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당적을 바꿨잖아요.
음. 네.
그게 힘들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이 당 지지층에서 인정을 안 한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런 어려움이 있죠. 잘 뚫고 나가야죠.
아, 그래요. 근데 민주당 얘기 아주 짧게 짧게 해야 되는데 당대표 사퇴 시한에 예외 규정을 두는 개정안을 의결을 했는데 당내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마 친명 쪽에서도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소, 저기 소장님부터. 예.
네, 어쨌든 당헌 당규 개정해서 이 그 시기를 조정하는 부분이고 당권 대권 일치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변동은 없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결정한 거는 지금 전국이 워낙 유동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어떻습니까? 아주 짧게 우리 소장님.
김동연 지사 말한 건 이재명 대표 일극체제 반발이죠. 이건 박지원 의원이나 김명진 의원도 나오는 거잖아요.
네.
또 하나 말씀드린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이 경기지사잖아요.
음. 네. 예.
경기지사를 해보니까 경기지사 때 이재명 대표 있었던 일을 반추하면서 이건 아니죠 하는 또 반응이라고 봐야 되겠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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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제가 왜 이렇게 빨리 끝내려고 하냐면요. 아까 이은영 소장님이 언급하신 지지율이 나와서 윤 대통령 지지율 개요를 말씀드려야 됩니다.
아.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삼 일부터 칠 일 유무선 자동응답 방식으로 조사한 결과 윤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 삼십일 점 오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은영 휴먼엔터, 휴먼앤데이터 소장 그리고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